터키 오면 꼭 먹어봐야 돼. 천상의 카이막으로. 친구 <laughs> 안녕하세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지하철이 있습니다. 그 거리가, 탁심 거리가 원래 행사가 내일이에요. 내일. 오늘 또 전날인 토요일이니까. What is event?
It's, you know, Atatürk, our biggest, um, yeah.
음. Yeah. 안녕하십니까, 행슐랭입니다. 어, 이스탄불에서 가장 큰 시내인 탁심, 여기가 유럽 사이드거든요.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제가 터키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이 탄투니라는 음식이에요. 영상에도 아마 나왔겠지만 메르신 지역에서 먹은 탄투니라는 음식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라는 어, 프로그램에 출연한 탄투니 집이 있대요, 여기 근처에. 그래서 갑자기 탄투니가 땡겨가지고 거기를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먹어보고, 제가 메르신 본고장에서도 먹어봤으니까 메르신 탄투니랑 어, 그 한국 프로그램에 나온 거기 탄투니랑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탁심이란 지역이 확실히 명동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명, 확실히 명동 같은 느낌이 나네. 명동 가본 적 한 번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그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의 스푸파에 나왔던 가게인데 그 나온 거 치고는 손님이 많진 않네요. 저는 치킨 탄투니 케밥 하나랑 그다음 요거트 케밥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하나 시켰습니다. 두 개를 시켰고, 물가가 제가 아까 블로그에서 봤을 때는 치킨 탄투니 케밥이 이십칠 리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 팔십 리라 하더라고요. 두 배 넘게, 거의 세 배 가까이 뛰었고, 아마 요거트 케밥도 세 배 가까이 뛴 것 같아요. 그래도 두 개 해도 만 원이 안 되긴 한데 지금도 주문할 때 치킨 탄투니가 나왔고, 일단 저는 여기 온 이유가 메르신 탄투니랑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왔습니다. 메르신 압승. 역시 본고장의 압승입니다. 이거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요거트 탄투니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그냥 이 케밥에 위에 요거트랑 고추기름을 좀 뿌린 것 같은데 하나도 맵진 않고 그냥 여기 요거트에 상큼한 맛이 더해졌다고나 할까? 역시 방송에 나왔다고 그 집은 무조건 맛집은 아니다. 그리고 음식은 역시나 본고장에서 국밥은 부산. 잘 먹었습니다. 저는 지금 한국의 유명세를 떨친 카이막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카이막이라는 음식이 백종원 선생님 덕분에 한국에 들어왔죠. 엄청 유명해졌죠. 근데 그 백종원 선생님이 가셨다는 유명한 카이막 집을 가는 건 아니고, 여기 터키에서는 사실 카이막이 디저트가 아니라 아침 메뉴의 그 메뉴 중 하나라 하더라고. 빵이랑 이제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음식의 종류고 아침으로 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여기 다 카이막. 아, 아 여기가 짠네토에서 나온 가게구나. Hello. 아, 저 몰랐어요. 여기 여기 오니까 이게 짠네토가 있네. 여기서 카이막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도 한국인 여행자한테 추천받았으니까. Merhaba. 안녕하세요.
Merhaba, merhaba.
Merhaba, merhaba, merhaba. 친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간단하게 카이막이랑 꿀이랑 빵이랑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가격은 어, simit, simit. 이게 전통 터키 그 프레첼 같은 거고 <laughs> 사장님 너무 귀여우시네.
Aşağısı kule. Aşağısı.
먹어보겠습니다. 아무튼 터키에서 마트 카이막을 먹어봤어요. 꿀이랑 사서 먹어봤는데 그 맛이랑 비교도 한번 해보고 한국에서도 먹어봤던 카이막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아, 확실히 마트에서 먹은 카이막이랑 신선도 자체가 다르네. 이렇게 해서 백 리라 오천 원이거든요. 한국은 카이막 조그만큼 개미 뒷다리만큼 주고 한 육, 칠천 원 하니까 맛있거든요. 근데 막 천상의 맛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이제는 여기 탁심에 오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지하철이 있습니다. 항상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에서 저는 두 번째를 기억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사실은 그냥 있기에 가는 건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하철은 영국 런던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런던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이제 세계에서 오래됐고 천팔백칠십오 년도에 개통이 돼서 아직까지 탈 수 있다고 해요. 찾았다 찾았다. 여기가 바로 티넬역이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지하철이며 어, 세계에서 가장 짧은 지하철 육백 미터라고 하네요. 구간이 내부는 이렇게 됐고 엄청 작아요. 지하철 치고는 보통 지하철이 한 한 칸 정도? 와, 진짜 개빨리 도착한다. 제가 봐서 한 삼 분 정도 탄 것 같은데, 하긴 원래 한 정거장이 한 이 분, 삼 분 정도 걸리니까. 아무튼 이렇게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어, 지하철을 타봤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씻고 좀 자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 지금이 터키 건국 백 주년인가? 독립 백 주년인가? 아무튼 그런 걸로 들썩들썩해요, 거리가, 탁심 거리가. 그래서 이거 flag도 이렇게 다 설치해 놓고 그런 걸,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원래 행사가 내일이에요. 내일 이십구 일인데 오늘 또 전날인 토요일이니까,
<laughs>
그 토요일 전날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길거리 공연도 하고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요. Hello, can you speak English?
Yes.
Oh, what, what is this? What is event?
Um, it's you know Atatürk, our biggest. Um, yeah.
Mm-hmm.
Eh, <laughs> When Turkey began, like uh, as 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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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urkey.
Yeah. Tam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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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mam. Uh-huh, uh-huh. one hundred years, right? Ah, Turkey starts one. Hello. Turkey starts one hundred years.
Yes.
Ah.
Before it was, it was uh, Osmanlı.
Uh-huh. 아, 오케이, 오케이, tamam.
Yeah.
Thank you.
It's really important for us.
Teşekkürler. Thank you. 자, 이상 뭐 오스만에서 터키로 넘어가서 이제 그게 백 년이 됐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갑자기 그게 땡기더라고요. Fish 케밥, 고등어 케밥이 땡겨가지고 고등어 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How are you?
I'm good. Tamam. 뭐, 뭐, 뭐 시켜야 되지?
You can share my brother.
You're welcome. <laughs> 슈퍼 마리오 선생님. 야, 마리오. 야, 마리오 브라트. 여기는 아마 고등어 케밥 하는 것 같아요. This one. 예. 배고파가지고 아, 두 개 먹을 생각으로 왔는데 일단 하나 먹어봅시다. 와, 근데 개 맛있게 생겼다. 이거 면피까지 딱 구워가지고. How much is it? one hundred? Right?
Yeah.
음. 역대급. 야. 음. 음.
So delicious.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이스탄불 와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요. Hey bro, bro, this one, this one, yeah, good.
One more.
리필 성공. 하나 먹으면 배 하나도 안 부른다. 혹시 더 맛있게 생겼냐? 응? 맛없으면 형이 줄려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무 맛있다. 내, 먹, 내 먹방 볼래? 내 먹방 봐봐. 너무 맛있다. 베베베베. 너무 맛있지롱. 내려가. 나 진짜 이걸로 조금만 맛없으면 줄 거거든. 근데 이건 주면 죄야, 죄. 아, 이 소스가 요, 요만한 놈이야, 소스. 소스 넣어가지고. 자, 저는 고등어 케밥을 신명나게 먹고 어, 여기 탁심 트램을 탔습니다. 근데 여기 한 가운데를 이 트램이 달리는 굉장히 낭만이 있는 그런 트램입니다. 네, 숙소 가는 길에 이게 이제 쿰피르라고 하는 터키, 저는 이제 음식인 줄 알았는데 음식이 아니고 디저트 개념으로 먹는다 하더라고요. 네, 여기 서브웨이처럼 여기 있는 것들을 감자에 넣어가지고 먹는 게 이제 쿰피르인데, 제가 터키에서 쿰피르는 한번 먹어보고 싶었고 가는 길에 딱 맛집처럼 보이는 체인점도 아닌 크지도 않은 이런 가게를 발견해서 일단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쿰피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쿰피르고 이제 이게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 안에 으깨 가지고 각종 재료를 넣은 건데 이게 식사가 아니고 터키에서는 간식, 간식으로 먹는데요.
맛있는데. 콤피르라는 <clears throat> 디저트 같은 간식 같은 먹고 나왔고, 아, 제가 감자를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도 마지막에 좀 물렸어요. 안에 토핑을 너무 토핑을 너무 자, 너무 잡다한 걸 많이 들어가니까 맛이 감자 맛도 안 나고 이 맛도 저 맛도 안 나서 마지막에 엄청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남겼습니다. 한 세 입 정도? 웬만하면 진짜 안 남기는데. 찬, 찬, 찬하게. 저 뭐라고 해석 좀 해주실 분. 뭐라 했는지 궁금하다. 뭔가 우리나라 해석하면 터키 짝짝 백 주년 짝짝 그동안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더 건승하자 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제가 옆에 분한테 나중에 여쭤봐야지. Oh, I'm not China. I'm not China. It's okay. I can speak English, so I Korean. Our 아, tamam. Teşekkürler. 아니, 이 정도면 거의 뭐 엊그제 대한, 대한독립이란다. 터키 엊그제 독립한 정도 아닌가 이 정도. 어, 열정이 아주 가득한데. 아무튼 저는 이런 뜨거운 열기 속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이번 여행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여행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 주년이 주는 의미가 큰 것 같기도 하고요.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